이게 중요한 거 아니고 몰폰이 아닌 몰컴이 주된 얘기입니다. 약간 어렸을 때는 영상 보고 게임하고 이런 거를 별로 안 했어요. 게임은요, 좀 스펙타클한 걸 좋아하는데 스마트폰은 그렇지 않았고요.
음.
영상은 잘 안 봤어요. 그때는 그냥 안 보고 학교를 다니다 보면은 개교기념일도 있고 부모님은 일을 하러 가시고 저는 몰컴을 하기 <laughs> 시작합니다. 항상 어머님께서 오시면 모니터의 온도를 측정하셔요. 따끈하네. 컴퓨터 했구나. 몇 시간 했어. 그리고 제가 눈이 좀 잘 빨개지나 봐요. 빨개진 이유를 최근 들어서 알긴 했는데 제가 이걸 하면 눈을 안 감는 것 같더라고요. 게임하면 안 된다. 엄청 피곤해하다. 너만 즐거울 뿐 몸은 힘들다. 삼 이상이 되면서 공부를 하게끔 하시기 위해 첫 번째로 조치를 취하셨어요. <laughs> 컴퓨터 뒤쪽에 보면은 전원선이 양쪽으로 뽑을 수 있잖아요. 그거를 출근하실 때마다 뽑아가셨어요. <laughs> 내가 너무 심했나봐. 근데 <laughs> 게임 중독 정도였나봐. 해밀은 정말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이걸 근데 선 사겠다고 거짓말 하기는 좀 그런 거예요. 들켰을 때 뒷감당도 좀 그렇고 나는 이 몰컴을 꼭 해야 되겠는데 <laughs> 근데 이 몰컴을 하기에 선이 뽑아가시니까 방도 없는 거예요. 해결 방법을 찾았어요. 프린터 뒤에 회색 선이랑 컴퓨터 뒤에 검은색 선이랑 <laughs> 같더라고요. 나 근데 출만에 발각됐어요. 아니 발각이 어떻게 됐냐면 문을 비밀번호 여는 소리에 강제 종료 버튼 있잖아요. 누르고 공부하는 척. 이게 국룰이단 말이에요. <laughs> 그날 좀 늦게 반응해서 제가 좀 뛰었어요. 들리셨나봐요. 촉이 오신 거죠. 어, 얘가 뛸 이유가 없는데. 어, 잠깐만. 컴퓨터를 설마 했나? 모니터에 <laughs> 온도 재셨는데 제가 원복은 해놨어요. 프린터선 원복 해놨는데 걸렸잖아요. 온도가 아주 따끈따끈해요. 손난로 수준이야. <laughs> 어떻게 했냐고 저를 추궁하셨죠. 그 다음 날부터는 선 두 개를 <laughs> 가져가셨답니다. 아 진짜. 근데 여러분, 해밀 집착남이에요. 저는 이거에 대해서 절망하지 않고 해결하기 위해 엄청 고민을 <laughs> 많이 했답니다. 이 주일 걸렸습니다. 걸렸어요. <laughs> 여러분 뭘 것 같아요? 선이 같은 게 하나 더 있었어요. 맞아요. <laughs> 티비 선이 갇혔어요. 그래서 티비 전원선으로 또 했는데 좀 히트였어요. 왜 히트였냐면 비밀번호 누르는 소리 이걸로 반응하지 않고 저는 이제 전략을 짰죠. 아, 이러면 들킨다. 식는 시간이 한 시간은 필요하다. 약간 퇴근 시간이 여섯 시면 항상 다섯 시 이전에 몰컴을 종료했어요. 그리고 나서 하는 방법은 티비를 그냥 게임 티비를 켜놨어요. 스타, 롤 이런 거를 켜놨어요. <laughs> 이것도 되게 싫어하시거든요. 그냥 이걸로 미끼를 <laughs> 걸고 게임을 하자. 나 되게 영악했네? 지금 생각해보니까. <laughs> 어머님 죄송합니다. 어느샌가 톡이 오셨나봐요. 한 시간 가지고 안 씻거든요. 어머니가 직접 이제 코드를 꽂고 컴퓨터를 켜셨는데 그냥 습관적인 행동이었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모니터에 손을 툭 갖다 대셨는데 이게 뭐야 하자마자 두근두근 하고 걸렸죠. 종아리 마, 맞으면서 아, 죽는구나 했습니다. 어머니 선에서 안 되시니까 아버지까지 들어갔어요. 소프트웨어적으로 비밀번호를 <laughs> 거셨어요. 참 간단한 방법이었는데, 그죠? 비밀번호는 보면 되잖아요. 비밀번호가 차량 번호 같은 거예요. 아버지 차 번호나 어머니 차 번호 둘 중에 하나 같다라는 생각을 그때 했어요. 분명 영어 플러스 숫자인데 숫자가 이제 차량 번호예요. 영어 되게 간단하게 평소에 쓰시는 비밀번호를 제가 알거든요. 그걸로 하셨을까? 하면서 차량 번호를 이제 눌러봤어요. 어머니가 주로 사용하는 비밀번호가 엠오엠이라고 칩시다. 그럼 엠오엠 플러스 차량 번호 여덟 개. 네, 아버지, 어머니, 어머니, 아버지 이렇게 해봤는데 <laughs> 틀렸어요. <laughs> 대박 하면서 이때도 되게 희열이 <laughs> 느껴지더라고요. 도저히 안 되계셨는지 마우스 키보드 들고 가셨어요. 그걸 들고 가시니까 이제 답이 없더라고요. 깨끗하게 항복을 했는데 저는 진짜 게임에 진심이었고 어머니께서는 저를 키우시는데 진심이셨어요. 구독, 좋아요까지.